멍구나, 솔직히 말해. 이거 네 가방에서 나온 사료 맞지? 무슨 소리야, 나비야. 난 그냥 명생하면서 지나가고 있었다고.
그럼 네 코끝에 붙어있는 이 비상식량은 어떻게 설명할 건데?
이건 그게 사실 사료 봉투가 먼저 나한테 달려든 거라고.
세상에. 넌 거짓말도 꼴리 흔들면서 하면 어떡하니?
좋아, 나비야. 이번만 눈 감아주면 주인님이 숨겨둔 전설의 촐루 위치 알려줄게.
협상이 좀 되네? 좋아, 대신 청소는 네 꼬리로 해. 어? 주인님이다. 빨리 자는 척해. 연기력은 역시 내가 한 수 위라니까.